13년 전에 베트남 국제결혼을 하게 된 건 약간 충동적인 요소가 없던 건 아닙니다. 시설관리에는 노총각들이 아주 많습니다. 당시에 거의 40살이 되어가고 있는 과정에서 너무 비참한 고생을 했었고 온통 나쁜 기억들과 겨우 하루를 버텨나간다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우울했고 옥션에서 멀티툴 사모으는 취미와 주말에는 온게임넷에서 스타크래프트 리그를 봤죠. 반에 13,000원 정도의 피자의 땅 피자에 맥주 마시며 스타 보는 게 대략 주말 여가 보내기였고 총 쏘는 게임 정도를 했고 영화를 다운로드 받아봤습니다. 유흥이나 기타 도박 같은 건 철저히 금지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소소한 사기를 많이 당하는 편이었고요. 재산이 너무 없었던 것에 잘못은 전혀 없었지만 남들은 신경 안 쓰는 불리한 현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감도 없고 미래는 매우 불확실하고 불안하게 살고 있었어요. 그 즈음에는 서울의 임대 아파트에서 근무했는데 격일 근무하는 애들이 맛이 갔더군요. 그냥 하루살이나 노숙자 느낌, 아무 생각 없더군요. 늘상 새벽까지 술과 음식만 엄청 먹어대고 담배는 또 엄청 펴대고 객기 부리면 용감한 줄 알고 자기 만족하고 걔네들 지금은 더 처참할 확률 거의 100%입니다. 그런 곳은 빨리 바꿔야 하는데 워낙 자존감이 낮게 살다 보니 오래 붙어 있다 보면 아주 우습게 바꿔요. 그때 과장 월급이 230만원 정도였습니다. 지금과 물가를 비교해도 너무 작았어요. 임대 아파트에 있다 보면 불량한 주민도 많고 탈북자, 정신병자, 알코올 중독자 등 광란의 무대 같았습니다. 같이 맛이 가는 기분이었죠. 당시 달러가 롤러코스터로 등락하는 과정에서 돈 좀 늘려보려다가 600만원 이상의 손실만 입었습니다. 임대 아파트에서 2년째 일하는 무렵에 인터넷에서 베트남 여자에 대해 검색하다가 베트남 결혼에 대해 관심이 생겼습니다. 무척 회의적이었으나 그 가능성을 따져보게 되었어요. 그전에도 베트남 결혼을 농촌 총각들이 합동으로 했으나 입국한 신부들 모두 한꺼번에 도망가서 큰일 났다는 뉴스 등으로 그런 분위기는 알고 있었습니다. 베트남은 전쟁밖에는 몰랐고요.
그런데 결혼업체 사진들과 글들을 읽어보니 우선 여자들이 한국 여자들하고 비슷하더군요. 저는 이미 결혼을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기에 그때는 좀 조급했던 건 맞습니다. 베트남에 여자 만나러 가서 제가 퇴짜를 맞을 거라는 공포심이 가장 컸습니다. 재산이 매우 적었고 가족 문제도 있었습니다. 도움받을 곳도 없었고 뭔가 기대가 생기면서 겁이 났어요. 지금이야 베트남 결혼의 전문가 이상이 되었으나 그때는 자신감 결여에 긴장하고 미래의 불확실성에 주눅이 들다 보니 사기 당하기 딱 좋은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그런 애들에게 걸려든 거고요. 직장에서 가까운 곳에 요란하게 광고하는 베트남 결혼업체가 있어서 전화 걸고 찾아가 봤습니다. 사기꾼은 티가 나지만 자세히 안 살피면 티가 안 나는 애들도 좀 있고 후자를 만났습니다. 그자를 만나 상담해보고 제가 극히 자신 없어 하자 자기가 최근에 결혼시켰던 몇 명을 설명해 주었어요. 키가 160이 안되고 몸도 작고 재산이 아예 없는 사람이고 직업도 노상에서 전보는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가족은 병든 노모의 반지하 주택에서 월세 살고요. 그 자도 살펴보고 포기하라고 했을 정도였답니다만 멀리서 찾아온 그는 나중에 여자가 도망가더라도 괜찮다고 어떻게든 결혼만 시켜달라고 했다죠. 간곡한 부탁에 준비 마치고 베트남 호치민으로 보냈고요. 그러나 그 사람은 외모도 많이 밀리고 하다 보니 현지 맞선을 보는데 아가씨들이 거들떠 보지 않더랍니다. 당시에는 국제결혼을 많이 하던 베트남 껀터시의 국장급 공무원이 뇌물죄로 처벌받아 국제결혼업계가 긴장하던 때여서 북부처럼 10명씩 100명 이상 맞선 보는 형태가 아니었어요. 남부에서는 한두 명씩 외진 카페에 오토바이로 데려오면 그 중에 고르는 식이었지만 11번째까지 맞서는 아가씨들이 잠깐 앉아있다가 그대로 일어나 가버리더래요. 그 한국인이 눈물 흘릴 정도였고 호치민의 업자가 그걸 보고 현지 마담에게 경고를 했답니다. 그래서 꼭 결혼할 12번째 아가씨가 왔지만 매우 못생겨서 이번에는 남자가 싫다고 했어요. 그리고 13번째 아가씨와 결혼하게 되었는데 그 사진을 보니 12번째가 어느 정도일지 짐작가더군요.
아무튼 그렇게 결혼이 진행되었다는 걸 사진을 보면서 설명들었고 저는 걱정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좀 오버해서 추켜 세우기도 했고요. 저는 3주를 더 고민하고 업자에게 연말에 가기로 일정을 정했습니다. 돌이켜보면 저는 그자와 그자의 베트남 동업자에 대해 상세 조사를 안 한 큰 실수를 범했습니다. 저는 개망신 당할까봐 걱정을 많이 했었고 일단 매일 팔굽혀펴기 100개 이상, 또한 커피만 마시는 감량을 해서 82kg로 맞췄습니다. 도서관에 가서 베트남 만일간의 전쟁이라는 두꺼운 기록 서적 외에 관련 책들도 읽었습니다. 업자 얘기로는 40세까지가 베트남 결혼해서 통한다고 했어요. 19살 아가씨도 그 나이까지는 생각하고 나온다더군요. 넘어가면 어렵고요. 베트남 결혼에 대해서 꽤 탐색이 부족했다 여기는 점은 그전에는 전혀 생각이 없었고 그때 인터넷 검색을 하다가 업자의 사이트를 보고 15일 정도 지나 업자를 만났고 다시 3주 정도 지나 업자와 일정을 정했다는 겁니다. 그자 말고도 베트남 결혼 사기꾼들은 널리고 널릴 정도로 즐비했던 시기였습니다. 그렇지만 만일 그 전에 베트남 여행을 몇 차례 다녀왔거나 베트남 결혼을 한 사람과 교류를 했다면 당할 확률은 현저히 낮았던 건 분명합니다. 먼저 나 자신을 매우 과소평가한 것과 우울증, 불확실한 미래와 작은 재산 등의 걱정들이 더욱 국제결혼 사기에 취약하게 만들었어요.
And they're also honest here too, because they actually are correct. Like, no, that's their thing. They don't want the money back. <laughs> Yeah, anywhere else they were like, oh yeah, I did pay you extra. Let me take that from you. <laughs>